녹으면 이렇게 놓고 또 마르지 않도록 살짝 랩이나 종이 한 장 자연스럽게 얹어서 너무 뜨거운 김이 없게 지금 한 김 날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여기에 또 잘 섞여서 크림하고 무스하고 잘 섞이게 됩니다. 그러면 빵을 갖고 올게요, 여러분. 저는 빵을 구워서 냉동실에다 참 많이 두고 있어요. 이런저런 빵들을. 물론 필요도 하기도 하지만 그런 게 냉동실에 있으면 괜히 많이 뿌듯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보존할 거 아니고 내일 정도쯤 쓸 거다, 한 3일 안에 쓸 거다 하면 비닐랩으로 이렇게 살짝만 해놓으셔도 이렇게 빵이 뚝 하고 나오죠. 보시면 벌써 느낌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 나죠. 저기 구워진 빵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요, 똑같은 21cm 틀 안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좀 있죠. 빵이라는 게 똑같은 틀에 구워도 구우면서 오그라들어서 양쪽으로 조금씩 5mm에서 7mm 정도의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무스를 거기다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그냥 하시지 마시고요. 시럽을 설탕량의 2배의 물을 팔팔 끓여서 설탕 물 한 큰술이면 물 2큰술 정도를 팔팔 끓여서 이렇게 빵에다가 듬뿍 발라주시는데요. 위에 지금 빵막을, 노란 막을 제가 안 떼어내고 하고 있어요. 떼어내도 되고 안 떼어내도 괜찮습니다. 한 번은 제가 우리 큰애가 이런 빵을 할 줄 알게 될 때 매일 밥보다도 사실 빵이 너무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큰애가 빵 할 적에 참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와서 이거를 다 뜯어 먹더니요. 제가 무스 케이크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딸기도 무스도 퍼먹고 빵도 띄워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빵 위에 요 노랗게 탔던 요 부분이 자긴 제일 더 맛있고 더 맛있다는 거예요. 애써서 정말 무스 케이크를 했는데 그 소리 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거를 안 떼어내고 하고 싶더라고요. 그거 더 맛있다고 할까봐. 그래서 <laughs> 예, 그렇게 제가 이 무스 위에 부분을 떼어내지 않은 그런 저한테 얽힌 일화가 있는데요. 원래 정식으로 한다면 떼어내는 게 좋은데 가정요리 어때요? 여러분들 버리는 거 없이 활용하셔도 잘랐을 때 모양이 예뻐요. 노란 선 딱 나오면서요. 시럽은 주스할 때 활용하셔도 되고요. 버리시지 마시고 안 버리시겠죠? 통에 담아서 김치냉장고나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게 되면은 한 열흘 가까이 안 상하고 여러분들 다시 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촉촉하게 발라주신 다음에 붓는데요. 붓기 전에 바로 이 젤라틴을 섞어줘야죠. 젤라틴이 너무 뜨거워도 그렇고요. 이렇게 자, 이제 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부으시면서 계속 저어주시는데요. 부어주신 다음에는 젓는 속도는 좀 빨라야 돼요. 안 그러면 크림이 지금 차갑기 때문에 젤라틴이 들어가면서 굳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군데군데 뭉글뭉글해지기 때문에요. 얼른 젤라틴이 크림 속에서 싹 퍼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재료가 조금 들어가긴 하지만 정말 안 어려워요, 여러분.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면 요 틀을 혹시라도 옆부분에 무스가 안 들어갔을지 모르니까 한번 살짝 들었다가 놔주면서 이렇게 새는 게 보이면 빵을 다 무스가 싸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냉장고에서 1시간 정도 식힌 다음에 젤리를 바르시면 됩니다. 요까지만 해서 드셔도 되는데요. 젤리를 얹게 되면 훨씬 더 예쁘고 아주 아름다운 무스 케이크 완성되게 됩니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빵을 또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븐에 넣었던 빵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구우실 적에 무스가 주기는 하지만 또 빵이 제대로 구워져서 나와야 되죠. 빵을 구우셨을 적에 저는 정말 이제는 너무나 많이 구웠기 때문에 냄새만으로 모양만 봐고도 알게 됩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분은 그렇지가 않죠. 굉장히 여기에 신경을 많이 쓰시게 돼요. 빵을 굽다가 시간이 다 됐을 경우에는요, 가장자리 종이가 점점 안으로 모이면서요, 시간이 오버되면 이렇게 사다리꼴에 빵이 완성돼요. 그러면 내가 너무 많이 구웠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종이가 틀에서 살짝 떨어지기 시작하고 만졌을 적에 공 윗면처럼 탄탄하게 되면 잘 구워지신 거예요. 이렇게 꺼내서 놓고 이렇게 해서 종이 떼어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손, 안 뜨거워요, 손이요. 이렇게 놓고 절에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안 뜨거워요, <laughs> 여러분. 자, 여기에 약간 틀보다 바닥보다 조금 넓게 잘라서 가위로 툭툭 잘라서 빵이 안 새게 올라왔던 부분을 하나씩 이렇게 빼도 되지만 이렇게 벗겨지면 또 쉽게 잘 떨어져요. 이런 조각이 없게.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서 쭉. 자, 종이를 떼어놨습니다. 종이 떼어놨고요. 식히실 적에 뒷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식히실 적에는 이렇게 식히시게 되면 빵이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는 높이 있고 안에가 축 처지게 됩니다. 스폰지 케이크라는 건 항상 식히실 적에 이렇게 뒤집어서 엎어서 식히시고요. 또 그대로 식히게 되면 딱딱하게 마르게 되죠. 같은 면보를 덮어서 실온으로 식을 때까지 식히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는 다시 빵틀에 집어넣고 랩을 씌워 놓으시게 되면 빵이 너무너무 촉촉하고 부드러워지고 또 냉동도 가능하죠.
젤리 그 무스 위에 뿌릴 젤리를 만들도록 할게요. 젤리는요, 여러분 너무 쉬워요. 같이 아까 무스 했을 때 같은 방법으로 딸기에 설탕과 그리고 레몬즙을 넣고 휙 갈게 되면 이런 상태가 되죠. 그럴 때 녹여놨던 젤라틴이 있어요. 요 젤라틴은 양이 적죠. 요 젤라틴을 섞어서 무스 위에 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직 무스가 덜 굳었기 때문에 무스 구운 다음에 섞어야지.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다가 젤라틴 녹인 거를 섞어 놓으시고 무스가 굳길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그릇에 딱 딸기 젤리가 완성되는 거죠. 딸기 젤리 만들어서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정말 제대로 된 무스 케이크를 완성하기 위한 거니까 미리 섞어 놓는 거 깜빡하고 잊으시지 마시고요. 따로 빵 위에 바로 붓기 전에 녹여놓은 젤리를 딸기 갈은 데다가 같이 섞어서 무스 위에 붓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갈아놨던 그 젤리용 딸기에 녹여있는 젤라틴을 섞어주세요. 이것도 빨리 섞으셔야 돼요. 그렇다고 막 튀면서 하시지는 말고요. 젓는 손을 속도를 좀 빨리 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 젤라틴 가루를 썼기 때문에 이거를 식힐 염려가 없죠. 그래서 이 젤라틴 가루를 사용하는 게 오늘 딸기 무스 케이크는 판젤라틴 사용하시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부으시는데 그냥 붓지 마세요. 만약에 안 굳었을 때는 무면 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파이게 되죠. 그래서 손으로 살짝 대보시면 이렇게 손에 살짝 묻어날 정도만 되면은 이제 된 겁니다. 자, 여기다가 무스 부어주시고요. 이렇게 빵을 웃면을 좀 안 자르면은요, 무스가 항상 위에가 이 링틀 높이가 제가 옛날에 쓰던 건 굉장히 높았는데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시면서 여러분들 넣으셔야 돼요. 혹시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완성됐습니다. 굳혀서 드시면 되고요. 만들어 놓은 거 보여드리면서 떼내는 거 보여드리고 장식은 여러분들 그대로 드셔도 돼요. 근데 또 장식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예쁘게 세팅하셔도 되고요. 넣고 완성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한 개 제가 해놨던 거예요. 요건 틀이 또 높아서 무스가 약간 좀 작게 되죠. 이렇게 굳히는 판에다가 넣어놓게 되면 세팅하실 때 애써서 한 빵을 이렇게 내시면은 정말 볼품없게 되죠. 무스 틀을 떼어낸 다음에 옮기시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떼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바닥을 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옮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세팅하고자 하는 케이크 접시에다 옮겨주시고요. 이제 판은 할 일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랩 다 벗겨주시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아주 뜨거운 물이에요. 아주 뜨거운 물인데 너무 뜨거우면 고무장갑 끼시고 하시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만지기 딱 좋은 상태에다 하면은 그럴 때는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약간 뜨겁긴 하지만 하실만 하실 거예요. 한 45도 정도 이렇게 해서 꼭 짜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접으세요. 행주 몇 겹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하고 위를 적셔주면 젤라틴 녹는 온도가 25도죠. 그러니까 녹게 됩니다. 항상 아래보다는요, 중간보다는 아래하고 윗면이 붙어있는 부분이 있으면 뛸 적에 이렇게 빵하고 분리가 되니까 조심해서 하시고요. 금방 따뜻해졌어요. 이렇게 물이 차가워졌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쪽은 떨어지는데 여기가 안 떨어지죠. 다시 한번 해주는데 이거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잘 떨어질 것 같죠. 많이 하면 할수록 무스가 녹아내립니다. 단번에 빨리 하시는 게 좋은데 원래는 아주 뜨거운 물에 한 번만 딱 해주는 게 좋은데요. 그러다 보면 어떤 부분은 녹고 어떤 부분은 안 녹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 2번에서 3번 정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보면 틀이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확인해주고, 잘 안 녹아서 여러분들이 뜨거운 면보를 싸서 아니면 행주나 수건 큰 게 좋은데요. 계속 하셔서 이 제라틴을 녹이다 보면요, 생크림이 있는 쪽보다 제라틴이 훨씬 강해요. 그래서 틀 끝부분에 붙게 되면 그 부분을 녹이기 위해서 계속 여러 번 하시게 되면 이 크림이 녹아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생크림이 줄줄 흐르게 되고 젤리는 안 녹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모양이 안 이쁘죠. 그래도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이런 스페큘라 이용하셔가지고 녹은 부분이 있다면 한번 이렇게 싹 돌려주시게 되면 또다시 매끈한 면이 생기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요. 저는 옛날부터 쓰던 링트를 쓰는데요. 요즘 재료상 가시게 되면 22cm 셀로판 투명 롤을 팔아요. 그거 가지고 딱 하신 다음에 하시게 되면 그걸 딱 뜯어내시게 되면 지금보다 훨씬 쉽게, 그리고 어떤 부분이 무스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종이가 있어요. 근데 이거 비닐인데 이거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 가지고 작은 무스 할 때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여기다 무스 만들고 다 하신 다음에 요것만 딱 뜯어내시게 되면은 훨씬 더 지금보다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 네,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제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장식하는 건 여러분들 전면 화면에 볼 수 있게 마저 장식을 해서 여러분들께는 완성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죠? 물론 생크림, 딸기 여러 가지 준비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완성도 아주 높은 빵입니다. 그리고 제과점에서 사실 수 없죠. 거의요.
그리고 딸기 같은 거는 1년 내내 구하실 수 있는 재료가 아니라서 어떡하나 걱정하실 텐데 냉동실에 딸기 그대로 녹여서 활용하시면 지금하고 똑같은 맛이 나는 아주 멋진 무스 케이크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고요. 링틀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명한 비닐 링을 사용하시는 게 실패율이 훨씬 적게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냉장 보관 5일입니다. 뚜껑 덮으셔가지고 냉장고 여실 때마다 아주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서 한쪽 한쪽 꺼내서 맛있게 디저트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